안녕하세요. 최고로 저렴하게 집을 소개해드리는 최저가티비입니다. 오늘은 인천 계양구 계산동에 나왔습니다. 포룸인데요. 층고가 무려 삼 점 오 미터, 삼천오백의 층고를 자랑하는 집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정남향에 막힘없는 전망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역도 가깝습니다. 경인교대역 도보 사 분이면 이용 가능하시고 부평 아이씨, 계양 아이씨도 인접해 있어 차량으로 서울이나 외곽 지역도 참 편하게 이용 가능한 아주 널찍한 포룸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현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중문도 아주 이쁜 톤으로 삼중 슬라이딩 도어로 잘 들어가 있고요. 앞쪽으로 보시면 신발장 세 칸 들어가 있는데 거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 일괄 소등 버튼 나와 있고요. 아래쪽 보여드리면 이렇게 띄움 시공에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. 오른쪽에 좀 특별한 공간이 있는데 중문 나와 있고, 그리고 안쪽으로 공간이 이렇게나 널찍하고 팬트리 장이 있습니다. 팬트리 장을 빼시고 캠핑 용품 같은 거 놓고 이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. 딱 이렇게 놓고 쓰셔도 됩니다. 요거까지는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. 들어가서 널찍한 남향의 거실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쪽에서 한번 비춰봐 드리면 진짜 대박입니다. 층고가 가운데 기준으로는 삼천오백이 나오기 때문에 엄청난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고, 왼쪽은 실크 벽지에 오른쪽은 광폭 타일을 쓰셨습니다. 놓여진 대로 쓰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왼쪽에 소파 놓으시고 오른쪽에 티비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충분히 넓은 소파와 큰 티비 시청 가능할 것 같고요. 위로는 다수의 등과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앞쪽으로 가서 또 보여드리면은 아주 넓은 개방감을 볼 수 있는데 이중 샤시 잘 들어가 있고 남향입니다. 오늘 날씨가 조금 안 좋은데요. 날씨 좋은 날에는 아주 좋은 채광까지 보실 수 있고요. 돌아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진짜 이쪽에서 보시면 층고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위에는 아주 높은 위치에 실링팬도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바닥은 타일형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. 앞쪽으로 이동하면 주방이 있습니다. 주방도 공간이 아주 여유 있게 나와 있는데요. 앞쪽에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식탁을 이쪽에 놓으셔도 되고, 아니면 냉장고를 아주 크게 세 개, 네 개까지도 충분히 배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왼쪽에는 밥솥장과 전자레인지 장이 있고요. 여분 공간도 위아래로 장이 나와 있습니다. 손잡이가 있어서 편하게 열고 닫으실 수 있을 것 같고, 왼쪽에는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습니다. 후드는 하츠 제품으로 매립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환기창도 거실창하고 맞바람 칠 수 있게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. 요런 안쪽에 보이는 공간까지 다 수납 공간이고, 그리고 주방 베란다가 있습니다. 오늘의 집은 베란다가 두 개인데요. 방에 있는 베란다에 워시타워를 두신다고 하면 여기는 냉장고를 하나 더 두시고 재활용품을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넉넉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은 베란다를 보여드렸습니다. 자, 이동해서 방을 보여드릴 건데요. 이 앞쪽에 보시면 전기가 나와 있는 공간, 이런 공간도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. 냉장고 이쪽에다가 하나 더 두셔도 될 것 같고요. 이쪽으로 보시면 안방이 있습니다. 안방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. 사천삼백에 삼천칠백으로 아주 널찍한 사이즈입니다. 침대 저렇게 두시고 왼쪽에 화장대랑 붙박이를 연결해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에어컨도 잘 들어가 있고 오른편에 남는 공간이 있어서 여기서는 티타임 즐길 수 있게 이렇게 의자 놓고 아주 오붓한 시간을 보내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자, 이동해서 안방 부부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부부 욕실도 사이즈가 괜찮습니다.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나와 있고요. 위쪽으로는 환기창 나와 있습니다. 공간 비춰봐 드리면 이 정도로 넓게 사용 가능합니다. 충분히 샤워 편하게 가능하실 것 같고요. 자, 이동해서 남은 공간들을 보여드릴 건데요. 방마다 온도 조절기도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오시면 거실을 지나서 있는 방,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베란다가 있고요. 이천팔백에 이천삼백으로 사이즈도 꽤나 괜찮습니다. 여기는 옷방으로 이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스템장 꾸미셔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베란다, 남향 베란다인데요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공간 이렇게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. 왼쪽에 수도 전기 있기 때문에 여기다 옷 놓고 이용하시면 되고, 반대쪽에도 잔짐, 묵은 짐 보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공간이 넓은 방이었고요. 현관 쪽으로 이동해서 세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세 번째 방이 제일 작은 사이즈의 방이고요. 방 사이즈는 이천오백에 이천사백입니다. 여기는 자녀분 두 분이시면 자녀분 방으로 주시고, 아니면 컴퓨터 방이나 서재 공간 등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집은 모든 방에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 것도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오시면 마지막 방, 네 번째 방이 있습니다. 메인 욕실 옆에 있고요. 사이즈는 두 번째 크기입니다. 삼천백에 이천칠백으로 넉넉합니다. 이 방에서도 막힘없는 전망 보실 수 있고, 자녀분 방으로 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에어컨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메인 욕실 공간이 꽤나 널찍합니다. 장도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, 아래쪽으로 보여드리면 이 정도 공간 나와 있는데, 오, 샤워기가 없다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나 널찍한 공간 나와 있습니다. 욕조가 들어가 있고 샤워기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샤워도 편하게 할 수 있는 메인 욕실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경인교대역 초역세권 입지의 포룸입니다. 층고 삼 점 오 미터로 널찍한 포룸에 베란다 두 개, 팬트리 한 개까지 넓은 사이즈의 집을 보여드렸습니다. 마지막 한 세대 남았고요. 특가 이벤트 하고 있고 입주금 오천오백에 입주할 수 있는 집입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.